TheSTAR 시청자 여러분, 둘, 셋!
안녕하세요. 늘 푸른 소나무입니다.
이미 낯가린다고 내게 말하지만 지금 이 감정은 확실할 거란 감이 와. 저기 넌 나를 어떤 여자로 봐왔니? Hey.
저희 이제 쿠션 타이틀곡 쿠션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쿠션에 빗대어서 표현한 곡인데요. 우선 힙합을 기반으로 해서 electronic, 락적인 그런 요소들도 들어가서 약간 펑키한 음악이 됐어요. 그래서 좀 더 듣기 더 신나는 곡이 되었고, 이제 가사 중에서 말랑말랑 시나몬 파우더 약간 그런 되게 재밌는 가사들이 많아서 약간 엉뚱하지만 계속 들으면 매력적인 그런 곡입니다.
저희 포인트 안무가 이번에 세 가지나 들어가게 되었는데요. 첫 번째 포인트 안무는 매트릭스 춤이라고 허리를 이렇게 뒤로 90도로 꺾는 그런 동작이 있는데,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피리춤이라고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? 손으로 피리를 만들어서 부는 동작인데요. 이거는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다 따라하실 수 있는 그런 쉬운 동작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저희가 이제 고심 끝에 쿠션 춤이라고 결정을 하게 된 춤인데요. 뒤태를 보여주면서 그런 여성스러운 면도 보여주면서 쿠션에 팡팡 튕겨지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한 춤입니다.
그러니까 뉴썬 언니와 제가 상영시간 무한대라는 곡이랑 깊어라는 곡에 참여를 했는데요. 개인적으로 깊어라는 곡을 더 좋아하거든요. 그 이유가 되게 멜로디가 슬프고 우울하기도 한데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런 마음을 담은 가사가 되게 좀 많이 느껴지는 그런 거여서, 그리고 아무래도 참여를 했다 보니까 많이 애착이 가는 곡인 것 같아요.
신기해.
눈을 감고 너와 걷는 상상만 해도 웃음이 귀를 막고 너 목소리 떠올려 나를 부르길 이 마음 말로 다 못해 마치 파이. 지금 하는 말 빈말 아냐 no lie. 가까워지고 싶어 우리 사이.
저는 D.ana 언니랑 반대로 상영시간 무한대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이유는 이 곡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작곡가분이 아, D.ana랑 뉴썬이랑 같이 작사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말하셔서 처음부터 같이 작업을 한 곡이어서 굉장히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
지금 이 감정은 확실할
저희는 여전히 감히 Big Bang 선배님을 정말 존경하면서도 정말 닮고 싶은 그런 그룹인데요. 저희가 아무래도 Big Bang 선배님 하면은 세계적으로도 정말 사랑받으시고 그리고 또 개개인으로 봤을 때도 정말 다 성공하셨잖아요. 그런 모습을 정말 닮고 싶어서 저희의 그 롤모델은 Big Bang 선배님으로 정했습니다. 네. 빵야 빵야 빵야.
지금 느낌 그대로 있어.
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지목을 해볼까요? 괜찮죠? 네, 실력 있는 걸로. 하나 둘 셋! 4, 4대 3이다. 민재. <laughs> 민재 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원래는 옛날에 꿈이 되게 발라드 가수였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춤을 많이 춰본 적도 없고 그래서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이번 앨범을 저번 첫 번째 앨범부터도 정말 많이 늘었지만 이번 앨범에서 특히 춤과 라이브를 또 동시에 굉장히 잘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께 감미로운 보컬을 <laughs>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Like a cushion.
5, 6,
자꾸만 더 더 더 조금만 더 더 더 보고 싶고 듣고 싶고 하루 종일 널 느끼고 싶어.
하나, 둘, 셋! 아, 전가요?
수민 양이 <laughs> 6년 만에 중학생 시절 이후로 처음 앞머리를 잘랐어요. 되게 수민 양이 되게 어려지고 좀 더 귀여워지고 되게 어려졌어요. 그래서 되게 막내 같은 리더가 되었다고 해야 되나?
고마워요, 언니.
네?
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무서웠또.
보들보들보드러워 신기해.
안녕하세요, 시크릿 선배님. 그래서 항상 저희 방송 모니터링 해주시고 그러면서 저희 하나밖에 없는 팀폰으로 <laughs> 연락해 주시면서 이런저런 보완할 것도 얘기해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러셔서 항상 너무 감사하고 선배님의 뒤를 잇는 그런 부끄럽지 않은 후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와. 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저는 저희 학교 선배인 이종석 선배님께서 같이 도와주시면서 연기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구경교 선배님도. <laughs> 네.
헨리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마주보고 앉아 있어가지고 되게 장난도 많이 해주시면서 긴장을 되게 많이 풀어주세요. 그리고 재균 선배님 같은 경우에도 같이 힘내자고 화이팅 하자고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되게 제가 첫 예능이다 보니까 어려워했었는데 선배님들께서 조금 많이 잘 풀어주시고 장난도 많이 쳐주셔서 긴장 안 하게끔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.
있어줘.
지코 선배님이랑 한번 콜라보레이션을 해보고 싶습니다. 되게 음악 만드시는 것도 되게 세련되시고 랩도 되게 잘하시고 그러니까 되게 배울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민재 양이 또 굉장히 성대모사를 잘해요.
네.
그래서 또 한번 보여드리죠.
얼마 전에 연마한 그 도라에몽의 퉁순이 아시나요?
<laughs>
네, 퉁퉁이 동생 해보겠습니다.
네.
오빠!
깜짝이야.
배고파!
정말 이번에 처음 이 자리에서 처음 선보이는 겁니다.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넌 내 여자니까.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오늘의 첫 번째 메뉴 봉골. 굉장히 여자가 따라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<laughs> 앞으로 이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소나무가 두 번째 미니 앨범 쿠션으로 돌아왔습니다. 정말 많이 준비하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니까요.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저희 소나무 무대뿐만 아니라 라디오나 또는 예능에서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TheSTAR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늘 푸른 소나무였습니다.